파레토의 법칙. 나의 이십 퍼센트는 무엇일까? 팔십 퍼센트는 무엇일까? 나를 이끄는 이십 퍼센트는 무엇이고 소비되는 팔십 퍼센트는 무엇일까? 운동을 이십 퍼센트만 하면 나의 몸 팔십 퍼센트가 건강한 건가? 나의 소비 이십 퍼센트가 재투자되어서 나의 삶에 행복을 주는가? 나의 이십 퍼센트의 시간과 노력이 나의 팔십 퍼센트를 행복, 행복하게 만드는가? 내 행복을 만드는 시간과 노력은 무엇일까? 그 이십 퍼센트를 찾아서 강점으로 만들자.